무언가를 성공하기 위해서는 가장 필요한 것 중 하나가 바로 포기입니다. 유튜브를 정상적으로 운영하기 위해서 하루에 최소한 3시간 이상의 시간이 필요한데요. 물론 그 시간이 더 많다면 성공할 가능성은 더 높아집니다. 하지만 아무리 고민을 해봐도 내 일상생활 중에 도저히 3시간을 만들어내지 못한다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루 밥 먹고 살기도 바쁘고 힘든데 유튜브를 위해서 하루 3시간을 써야 한다는 것 자체가 받아들여지지 않는 사람들이라면 저는 유튜브 채널을 성공적으로 운영해 나가기 매우 어렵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면 직업도 있고 바쁜 일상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어떻게 유튜브 채널을 성공적으로 운영해 나갈 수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많은 것들을 포기했기 때문입니다. 내가 정말로 좋아하는 것, 내가 평생 해오던 것, 하지 않으면 단 하루도 살 수 없을 것 같은 많은 것들을 포기했기 때문에 그 3시간을 만들어낼 수 있는 것인데요. 아침에 1시간을 더 자거나 친구들과 SNS를 하거나 전화로 이런저런 소소한 일상들을 이야기하는 것, 게임을 하거나 운동을 하는 것 등등 우리는 하루에 많은 것들을 위해서 시간을 사용합니다. 하지만 유튜버로 성공하기 위해서 혹은 내가 정말로 원하는 것을 이루기 위해서는 나에게 너무나 소중한 이런 나의 하루 일과 중 많은 것들을 포기해야만 합니다. 내가 평소에 너무나 좋아하고 건강에도 심지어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는 이런 운동조차 너무 많은 시간을 소비하고 있다면 과감히 줄여야 합니다. 우리들의 시간은 24시간이고 이것은 돈이 많다거나 능력이 뛰어나다거나 좋은 대학을 나왔다고 해서 누군가에게는 더 주고 누군가에게는 덜 주지 않는 절대적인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시간을 확보하기 위한 유일한 방법은 나를 바꾸는 방법뿐입니다. 내가 절대로 양보할 수 없다고 생각하는 나의 일과들 중에서 몇 개는 과감히 포기해야만 가능한 것이죠. 내 하루 일과를 노트에 펴놓고 내가 시간을 어떻게 사용했는지 한번 쭉 적어보세요. 아주 사소한 것이라도 모두 말이죠. 걷는 시간, 밥 먹는 시간, 대화하는 시간, 씻는 시간 등등 내가 24시간을 과연 어떻게 사용했는지 본인조차 잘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렇게 쓰고 나면 내가 생각보다 많은 시간을 쓸데없이 낭비하고 있다는 것을 발견하실 텐데요. 이렇게 적어놓고 나면 분명히 내가 평소에는 신경 쓰지 않았지만 의미 없이 버려지는 시간들의 조각들이 발견이 됩니다. 그런 것들을 하나하나 X표해 가면서 내가 뺄 수 있는 것들을 한번 빼보세요. 그리고 그 시간을 내가 정말로 해야 하는 일들로 채워나가는 것입니다. 책을 읽거나 글을 쓰거나 영상을 촬영하거나 편집하는 시간들로 말이죠.
마치 수능을 앞둔 고등학교 3학년 학생이나 공무원 시험을 앞둔 준비생처럼 나의 하루하루를 온전하게 몰입해서 살 수 있도록 내 하루 스케줄을 조정하는 것입니다. 저는 이것을 일상적인 모드에서 전투적인 모드로 전환한다고 여기거든요. 내가 정말 이루고 싶은 일들을 이루어내려고 하거나 목표를 성취하거나 꼭 성공하기 위해서는 평소에 나처럼 행동해서는 절대로 이룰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무언가를 이루려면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전력을 다해야 하고 그렇게 완전히 집중한 상태로 나를 바꾸는 행위를 저는 전투 모드로 전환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아이들과 수업하다 보면 종종 완전히 몰입해서 공부하는 학생들과 마주하게 됩니다. 이런 학생들을 보면 아주 예리하게 갈아진 칼처럼 날이 서 있는데요. 너무나 집중하고 있어서 방해하면 안 되겠구나라는 생각이 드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학생이 바로 전투 모드로 전환이 된 것이죠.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자신을 예리하게 다듬고 갈아내고 있는 것입니다. 당연히 그 결과는 좋을 수밖에 없죠. 그 학생이 얼마나 많은 것들을 지금 포기하고 있는지는 굳이 설명할 필요도 없을 것입니다. 이런 포기는 당연하겠지만 너무나 어려운 일이고 엄청난 의지와 용기도 필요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내가 지금 이루려는 목표가 나에게 정말 소중한 일이어야만 합니다. 내가 정말로 좋아하고 아끼는 것들을 과감하게 포기할 수 있을 만큼 절실히 원하는 것이어야만 평소의 일반적인 상태에서 나를 전투 모드로 전환할 수 있는데요. 그만큼 유튜브라는 것이 나에게는 꼭 이루고 싶은 아주 중요한 목표여야만 하는 것이죠. 적당히 내가 남는 시간이 있으면 좀 해보다가 바쁘면 미뤄뒀다가 또 시간이 생기면 영상 하나를 만들어 보았다가 이렇게 하게 되면 저는 단언컨대 유튜브는 성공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유튜브뿐만 아니라 무엇을 목표로 하든 적당히 해서는 이룰 수 없다고 생각을 해요. 유튜브를 성공하고 싶다면 유튜브를 내 하루 일과 중에 가장 앞쪽에 두고 내 시간을 그곳에다 맞춰야만 합니다. 유튜브를 위해서 꼭 해야 할 일들을 먼저 다 마무리한 후에 시간이 남으면 본인이 평소에 하던 것들을 하는 방식으로 말이죠. 이렇게 바꾼다면 점점 많은 것들을 포기해 나가게 될 것입니다. 만약 내가 이렇게 포기해 나가는 것들이 하나둘씩 늘어난다면 그만큼 성공에는 가까워지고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내가 100% 전력을 다 해야만 이루어낼 수 있는 일들, 이런 것들을 우리는 목표라고 합니다. 적당히 즐기면서 하는 취미 생활을 우리는 목표라고 하지 않듯이 즐기는 것과 목표를 이루려고 하는 것 사이에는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유튜브를 정말로 성공하고 싶다면, 성공한 유튜버가 되는 것이 목표라면 유튜브를 내 삶의 가장 앞쪽에 놓아보세요. 그렇다면 내가 절대로 양보하지 못할 것처럼 보이는 내 하루 일과 중에서 무엇을 포기해야 되는지 하나둘씩 보일 테니까요. 오늘도 유튜브를 성공하기 위해 도전하시는 모든 유튜버 분들을 응원합니다.